유튜브 hi, 안녕하세요, 파이입니다. 자, 5환영 돌아보려고 지금 준비했는데, 6분이 이거 말고 다른 거예요? 아, 저거 기본 저것도 발라요? 자, 6분이 좀 바르고요. 수수께끼통 좋다. 청소? 자, 이걸로 갑시다. 무리가 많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발랐고요. 6분이. 그리고 선구자 5개 발려있고, 선구자 갑충석 하나만 넣고 돌아볼게요. 일단 5환영 돌아지나 안 돌아지나도 궁금하고, 과연 이 5환영이 얼마나 좋을지. 유하 유하. 일단은 광란 효과도 쓰면서 합시다. 회원이 없으니까 회원 비스무리한 효과를 넣어야죠. 여기에 나 여기에 그거 없네? 아, 있었는데. 선구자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하나 썼나봐요, 내가. 그러니까요. 아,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아, 이거 하려고 남겨놨는데 아까 걸로 썼나봐요. 아까 거. 아니, 근데 아까 거 천벌 이게 했는데, 이게? 매복? 매복보다 이게가 낫지 않을까요? 매복? 금고 6개? 오케이, 테스트니까, 5환영 테스트니까 매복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돌아볼게요. 이거는 이거 할게요. 아쭈아틀 타운 기습. 고! 하고 연금술 챙겨야죠. 그럼요. 저 챙기려고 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정제 여부도 한 3개 정도.
자, 가봅시다. 5환영. 선구자가 이렇게 다 발려있는 거는 안 해봤는데, 협곡인가요? 협곡이네요.
I'm not up to that just yet. The beginning of the cycle of madness. Pruning a branch can save a tree.
아까랑 다르게 되게 프레임이 좋네. 아까는 막 난리 나더니. 난리 나는 것 봐 아주. 아! 오, 막 얻어맞았어. 어우, 어우, 내 컴퓨터 수명 깎이는 소리가 들린다. 저 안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정예화염 좀 킵시다. 안 되겠다. 좀 깎아내야지.
My mana is gone.
아, 난 저 돌 따라오는 게, 화염구 따라오는 게 제일 싫더라. 또 따라온다, 또 따라온다. 자, 마나 관리 잘해주고. 페이퍼가 때리네. 오, 잠깐만, 잠깐만. 방금 누가 나왔는데? 포시스구나. 아니네, 뚱땡이구나. 가라. 아, 잠깐만. 여기, 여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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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저 보스까지 있어. 저 가운데 있다가 맞아 죽는다. 조심하고. 제 빌드가 무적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저 안에서 보스한테까지 맞아 죽으면 안 됩니다.
시스 반피 가라! 피해주고 포시스 잡았고 보스가 아니었네. 착각했어요.
I'm not up to that just yet.
보스 있는 데인 줄 알았는데 만화 관리 잘해주고. 죄송해요. 제가 지금 채팅창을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집중하고 있어갖고. 정유화염 챙겼고 보스 잡을 준비합시다. 조금씩 가갖고 보스가 어디 있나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디 있지? 요 근처에 있고, 저기 있다.
My mana is gone.
만화 조심, 만화 조심. 여기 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슬로우 걸렸어. 돌 따라올 때 슬로우 걸려갖고 못 피하고 죽어버렸네. 와, 저 바닥에서 손 잡는 거 저게 진짜 제일 무섭다. 너 뭐하냐?
들어와. 보스 다시 들어와. 보스 어디 갔어? 보스 죽었어? 여기 있다. 보스 잡았고. 폭발. 폭발 조심하고.
I'm not up to that just yet.
오케이. 이왕이면 노란 거로 만들어서 조심해. 그러니까 광란 포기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광란 효과를 받기가 좀 그러니까. 근데 좀 좋은 상자에다가 정제 오브 바르고 싶은데. 아, 왜 다 파란색이야? 큰 거 없나?
Just in time. My mana is gone.
와, 근데 저 10개까지 간 것도 처음이다. 역시 선구자가 몹이 많긴 많나봐요. 자, 이제 아이템 찔끔찔끔 먹어놓고. 그러니까요. 알바하면은 11개 갈 것 같은데요. 알바 아직 안 해갖고. 루미. 소환수 최대 생명력? 여기 있다. 공결, 복제.
I'm not up to that just yet.
오, 마나 떨어진다. 11개 채웠다. 오! 또 뭐가 막 날 잡는다, 바닥에서. 페이퍼 허리띠. 페이퍼 허리띠는 제가 필요한 옵션이 있어갖고 넣어놓을게요.
My mana is gone.
또 돌 따라한다, 또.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이속 너무 빨라. 마나 관리, 마나 관리. 타벨라다. 7카오스 얻었다. 폭발. 피해주고. 뭐야, 실크 장갑. 84. 84? 안 돼.
와, 아, 이런 폐지 줍는 거 너무 좋아. 다 내 돈이야.
I'm not up to that just yet.
내 돈, 내 돈이라고. 없고. 알바. 알바 가야지.
Ah, there you are. Ready to revisit the past?
작업장, 공부학. 그냥 올리겠습니다.
It's time. Greetings.
오른쪽 아래. 다음에 여기 올 때는 그 이동속도 물약 빼고 차원 능력 물약을 석영 플라스크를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석영 플라스크에 이동속도를 바르던지 해갖고 갖고 오는 게 훨씬 수월할 것 같아요. 이동속도야 지금 너무 넘쳐나갖고, 그러니까 차원 능력이 꼭 필요하겠네요. 제가 차원 능력을 가져올 데가 없어갖고, 물론 치명타 터지면은 갖고 오긴 하는데 조건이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Just in time. Ah, there you are. Ready to revisit the past? Greetings.
일단 하나 열어놓고,
Greetings.
아! 버티라.
My mana is gone.
자, 만화 조심. 만화 조심. 뭐야 여기.
Good job.
여기 안 한 거 있네요. 다 해야지. 뽕 뽑아야지.
나 쫓아오는 것 봐, 이거. 슉슉슉.
I'm not up to that just yet.
와우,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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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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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느려. 날 느리게 만드는 뭔가가 있었어. 근데 확실히 단단하긴 하네요. 조금 얻어맞고 있어도 안 죽는 거 보면. 네, 땅에서 올라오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진짜. 이거 봐, 요 좀 맞아도 안 달잖아요? 저거 엄청 아픈데. 어? 날붙이 끝이다.
Just in time.
안 했구나.
Greetings. Ah, there you are.
번개 작업장.
Ready to revisit the past?
그냥 업그레이드 할게요. 몇 번 안 남았으니까.
Hello, Exile.
알바비 얼마? 돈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얘한테. 아, 갑자기 나도 술안주 먹고 싶다. 두부김치도 먹고 싶고, 족발도 먹고 싶고, 치맥 먹고 싶기도 하고.
My mana is gone.
끝! 다 돈 것 같아요. 12까지 채웠네. 와, 애좀이야 필요 없고. 아, 이거. 이번 리그 아이템이 없네. 뭐 봤지? 이거랑 이거, 이거. 그리고 예언, 알, 색채오브.
필요 없는데. 퀄리티? 자리가 없네. 끝. 아, 돌리기도 있어요? 예언을, 아니, 의식을 안 하다 보니까 돌리기라는 거를 잊고 있었네요. 이거. 이거. 나머지는 뭐. 이거? 끝!
I'm not up to that just yet.
환영 오브. 네, 보류하지 않았나요? 어쩔 수 없죠. 나중에 먹으면 되죠. 밀어 나오면 뽀찌 없냐는 말에 아직도 답변, 제가 답변을 안 드렸나요? 그걸 못 봤는데. 어쨌든, 미러가 나오면 당연히 뽀찌가 있었죠. 10%. 저는 뽀찌를 10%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미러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뽀찌 10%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5대5요? 미러 뽀찌 5대5요? 나오면 한번 심사숙고 해보도록 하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역시 피로해, 피로해. 피로감이 몰려와. 5환영. 그렇게 강한 모드로 막 갑충석 막 4개 다 풀로 넣고 막 이런 거 저런 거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5환영이라는 거를 돌았네요. 돌긴 돌았네요. 다행입니다. 진짜 강한 모드는 근데 아까 잠깐 해봤는데 그건 좀 너무 강한 모드는 아파서 힘들더라고요. 근데 적당한 수준의 5환영이면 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유, 어쨌든 이렇게 지원해주신 바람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5환영을 돌아보는 경험을 했네요. 나중에 회원 끼고 이제 바로 회원 살 거거든요. 돈 모아서 회원 사고 5환영을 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영상이 재밌었다면, 재미없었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요바.
다음 영상은 회원 영상으로. 무조건 회원 살 거니까 회원 끼고 5환영 한번 돌아봐야죠. 유바.